야, 그 얘기 들었어?
무슨 얘기?
이번에 일부 매트리스에서 라돈 검출된 거 못 들었어?
아, 맞아. 무슨 생리대도 의심된다고 하던데?
아휴, 뭘 믿고 살 수가 있어야지. 누가 좀 알려줬으면 좋겠다.
잠깐!
누구세요?
저는 원자력안전위원회 원자력 지킴이입니다. 원자력안전위원회에서는 라돈 검출 매트리스에 대하여 7만여 개의 수거 및 분리가 안전하게 마무리되었습니다. 일부 미수거 수량은 책임지고 지속적 관리를 하겠습니다. 언론에 보도된 생리대 및 여성용 기능성 속옷 라이너는 계속 조사 중에 있습니다. 이렇게 생활과 관련된 부분 외에도 원자력 시설 규제, 방사선 규제, 방사능 방지 등 국민의 안전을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.
아, 원자력안전위원회를 통해 알 수 있구나.
방사선에 대한 국민의 불안감, 원자력안전위원회가 해소해드리겠습니다.